성공하는 사람들은 원래부터 타고난 걸까요? 아니면 만들어진 걸까요? 우리는 종종 위대한 인물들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으며 감탄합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책을 수백 권 읽었다. 혹은 놀라운 음악 재능을 보였다. 마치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DNA를 안고 세상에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죠. 나는 원래 평범하니까 성공과는 거리가 멀겠구나. 하지만 고대 철학자 플라톤은 전혀 다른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본성은 교육으로 빚어진다고 말합니다. 인간이 타고난 본성은 미완성의 조각상과 같고 그것을 깎고 다듬는 것이 바로 교육과 환경이라는 것이죠. 즉, 성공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지금 어떤 상황이든 어떤 나이든 간에 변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좋은 환경과 교육을 받지 못한다면 잠재력이 아무리 커도 발휘되지 못할 수 있다는 냉정한 현실도 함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플라톤이 말한 교육은 단순히 학교 수업이나 지식 전달일까요? 아니면 더 근본적인 무언가일까요? 그리고 이 말은 21세기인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할까요? 지금부터 플라톤의 철학을 통해 성공과 본성의 관계를 살펴보고 우리가 지금 이 순간부터 성공하는 본성을 만들어갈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플라톤은 그의 저서 국가에서 인간의 영혼을 세 가지로 나눕니다. 이성, 기계의지, 욕망. 그는 이 세 요소가 균형 있게 조화를 이뤄야만 정의로운 인간, 즉 성숙한 인간이 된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이 균형은 태어날 때부터 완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이는 욕망이 강하고 이성은 약하며 의지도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올바른 교육과 습관을 통해 이성을 강화하고 욕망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주장했죠. 이 교육은 단순한 지식 주입이 아니라 삶의 훈련입니다. 어떤 것을 추구해야 하는지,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를 배우는 것입니다. 결국 성공은 이런 내면의 질서 위에 세워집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이와 유사한 개념이 있습니다. 성격의 가소성 이론은 사람의 성격과 능력은 나이에 상관없이 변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물론 변화 속도는 어릴 때가 빠르지만 성인이 되어서도 꾸준한 훈련과 환경 변화로 성격과 행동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세계적인 성공가들의 어린 시절이 꼭 화려했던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는 어릴 때부터 천재로 불리긴 했지만 그가 지금의 비즈니스 감각과 리더십을 갖춘 것은 성인이 된 이후에 끊임없는 경험과 실패, 그리고 학습을 통해서였습니다. 결국 플라톤의 말은 단순한 이상론이 아니라 지금도 실질적인 가능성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다만 문제는 어떻게 교육과 환경을 스스로 설계하느냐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있을 겁니다. 학창시절에는 평범했던 친구가 사회에 나와서 놀라울 만큼 성장한 경우, 반대로 어린 시절에 전교 1등이었던 친구가 성인이 되어서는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한 경우도 있죠. 이 차이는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어떤 환경과 훈련을 받았는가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꾸준히 배우고 피드백을 받아들이며 스스로를 실험합니다. 반면 과거의 성취에 안주하거나 비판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성장 속도가 멈춥니다. 플라톤이 말한 교육의 핵심은 지속적인 자기 성찰과 개선입니다. 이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에 스며들어야 합니다. 매일 책 한 페이지라도 읽는 습관, 매일 자신이 한 일을 돌아보는 습관, 매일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려는 시도. 이런 작은 행동이 1년, 5년, 10년 쌓이면 본성 자체가 달라집니다. 저도 한 가지 경험이 있습니다. 예전에 인터뷰한 한 CEO는 20대 중반까지 전혀 리더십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매일 하나씩 배운 것을 기록한다는 습관을 만들었고 10년 후에는 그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태어날 때부터 특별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매일 나를 조금씩 빚어냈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어릴 때부터 남달랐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남다르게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공하는 본성을 만들 수 있을까요? 플라톤의 철학과 현대 심리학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실천법을 제안합니다. 환경을 설계하라. 의지가 강한 사람도 환경에 지배당합니다. 집에 TV와 게임기만 두면 공부는 절대 늘지 않습니다. 책, 대화, 도전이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반복 훈련을 하라. 재능은 반복의 부산물입니다. 하루 30분이라도 꾸준히 몰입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본성을 변화 불가능한 성향에서 유연한 성장 성향으로 바꿉니다. 비판과 실패를 기회로 삼아라. 플라톤은 영혼의 기개를 키우려면 도전과 역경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실패는 본성을 단련하는 최고의 훈련장입니다. 장기적인 목표를 세워라. 즉각적인 성과보다 5년, 10년 후의 변화를 목표로 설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남들과 비교하는 습관에서 벗어나 자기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과거를 들여다보면 공통적으로 어릴 때부터 남달랐다는 이야기가 붙곤 합니다. 하지만 그 남다름은 대개 우연한 재능이 아니라 의도적인 훈련의 결과입니다. 플라톤이 말했듯 본성은 교육으로 빚어집니다. 그리고 그 교육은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설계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 평범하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오히려 희망적입니다. 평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엇이든 설계할 수 있으니까요. 매일 작은 습관 하나가 1년 뒤, 5년 뒤에 본성을 완전히 바꿉니다. 그리고 그 본성이 결국 당신의 운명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타고난 재능보다 길러진 본성으로 승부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조각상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깎고 다듬을 시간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플라톤이 말한 본성은 교육으로 빚어진다는 명제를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교육은 학교에서 받는 수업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학습과 훈련, 그리고 환경의 영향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 어릴 때부터의 환경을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것입니다. 부모라면 아이의 호기심을 꺾는 대신 질문을 격려해야 하고 스스로에게는 가능한 한 좋은 자극을 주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유튜브나 SNS에서 시간을 보내는 대신 하루 30분이라도 생각을 깊게 만드는 책을 읽거나 토론하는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 플라톤의 말처럼 영혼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들로 빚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습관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교육을 통해 기질이 변한다고 보았지만 그 변화는 한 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이 모여 성향을 만들고 성향이 결국 인생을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씩 일기를 쓰는 사람과 쓰지 않는 사람은 1년 후 사고의 깊이와 표현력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세 번째로 스스로를 끊임없이 재교육하는 태도입니다. 플라톤이 말한 교육은 단순히 어릴 때로 한정되지 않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자기 성찰과 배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다른 문화와 철학을 접하거나 자신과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과 대화하는 것. 이런 의도적인 불편함이 우리 안에 새로운 능력과 통찰을 키웁니다. 마지막으로 멘토와 모델을 찾는 것입니다. 본성을 빚는 교육에서 중요한 것은 직접 보고 배우는 경험입니다. 플라톤 자신도 소크라테스라는 스승을 만나지 않았다면 오늘날 우리가 아는 플라톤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나보다 앞서간 사람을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행동 패턴을 흡수하는 것이 가장 빠른 성장의 길입니다. 즉, 성공한 사람이 타고난 천재였을 가능성보다 그들이 일찍부터 자신을 빚는 환경과 습관을 의도적으로 만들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지금 우리도 충분히 걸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한 마무리와 왜 본성을 빚는 교육이 오늘 우리 삶에서 절대적으로 중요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성공한 사람을 보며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달랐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하면 편하죠. 그들의 성취를 타고난 것으로 돌리면 우리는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하지만 플라톤의 철학은 그런 자기 위안을 깨부숩니다. 그는 단호히 말합니다. 너의 본성은 교육으로 만들어진다. 이 말은 곧 당신이 지금 어떤 모습이든 어떤 환경에서 자랐든 앞으로 얼마든지 자신을 새롭게 빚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쉬운 길은 아닙니다. 매일 의식적으로 더 나은 환경을 선택해야 하고 때로는 익숙한 편안함을 버려야 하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단순히 능력을 키우는 것을 넘어 자신의 운명을 설계하는 힘을 얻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의 공통점은 빚어짐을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20대에 성공한 사람도 40대에 다시 전성기를 맞이한 사람도 모두 자신의 본성을 끊임없이 재조각했습니다. 실패가 와도 환경이 바뀌어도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당신도 오늘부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환경에 나를 두고 있는가? 나는 내 본성을 어떻게 빚고 있는가? 하루하루의 선택이 쌓여 5년, 10년 후에 당신을 만듭니다. 그때 당신이 바라보는 자신의 모습이 자랑스럽길 원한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플라톤이 강조한 건 단순히 교육의 필요성이 아닙니다. 그는 우리 모두가 자기 운명의 조각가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주었습니다. 결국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타고난 운명이 아니라 스스로를 빚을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 도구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매일 조금씩, 그러나 끈질기게 자신을 빚는 것뿐입니다.